인이어에 그 reverb 좀 더 넣어주세요. 제 목소리.
무대 센터에서 포즈 한번 취하고 그 뒤 자리로 가는 걸로 할게요. 인형을 들고 있습니다.
모델처럼.
여기서 바로 앉지 마시고요. 들어온 다음에 서 계시고
그때 그러면 저는 인형은 어디 있나요?
인형을 그 하수 쪽에서 드릴게요, 저희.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진행 리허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질문이 있으시거나 체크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저는 괜찮아요.
여기서 한 요 정도까지 왔다 갔다 해도 되죠?
네, 좀 왔다 갔다 하셔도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노래 듣고 있어요. 엔리코 카루소 선생님의 이제 Ah fille tu si mage란 아리아를 듣고 있습니다. L'ombra chi passa ancora dalla temo che ah fille tu si mage. 이런 아리아죠. 그동안 팬미팅 못하고 답답하고 했던 것들도 소통도 더 하고 마스크를 더 완벽하게 벗을 수 있는 날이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거에도 너무 감사하죠. 다 헷갈려요. 뭔가 컨셉 자체가 회사의 구성원이잖아요. 회사를 다녀본 적도 없고 이제 보니까 이렇게 PPT를 넘기면서 이렇게 발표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게 이제 회사의 시스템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해본 적이 없어서 사실 잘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또 저만의 방법으로 재미나게 또 우리만을 위한 시간이기 때문에 한번 재미나게 즐겨볼까 합니다. 네, 접니다. 잘 나왔네요. 아주 좋죠. JTBC 사원증이 더 마음에 들어요. 마음대로 들락날락할 수 있는 JTBC 직원입니다. 아니요?
다채로운 즐거움.
Listen and repeat.
다채로운 즐거움 JTBC.
JTBC.
슬로건이요? JTBC요. 다채로운 즐거움 땅땅 JTBC 이거잖아요, 그죠?
근데 헷갈려요 그런 게 다. 근데 좀 임팩트를 좀 센 걸로 해야 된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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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이런 것처럼 조금 더 하는 걸 라포엠 버전으로 해서 JTBC에 넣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좋습니다.
다채로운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 제어가 된다는 점. 아마 여러분의 팔찌는 여러분들의 마음대로 할 수 없을 겁니다. 저기 안에 있는 이상 저희들이 중앙 제어로 여러분들의 색깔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우리 원래 라포엠 원래 있는 거 라봉 있잖아요. 그거는 제어가 안 되거든요. 꾹 누르고 있으면 꺼집니다. 그리고 또 배터리를 편안하게 갈 수 있다는 점. 요게 이제 팬미팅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네, 팬미팅에서만 가져가실 수 있으시고, 네, 다음 공연할 때도 꼭 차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로운 라봉이도 출시할 예정이니까 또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의상이요? 오늘 제가 그 CFO로서 약간 회사 직원처럼 좀 입어봤습니다. 이런 조끼에 셔츠에 그 다음에 사원증까지. 네, 포인트 주셨어요 우리 실장님들이. 이 포인트 무슨 포인트예요? CFO 포인트라고 합니다. 네. 그냥 붙여주신 것 같네요. <laughs> 타이틀이 팬미팅이니까 재미난 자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노래로는 감동을 드리지만 또 다른 걸로는 또 웃음도 드리고 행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회사에서 맨날 사진 찍으라 해가지고 저 사진 찍은 거 정말 안 찍는데 요즘 막 뭐 먹으러 가면 제가 사진을 찍고 있어요. 오늘을 위해서 거울 셀카도 좀 찍어봤고, 어젯밤엔 이제 컵라면, 제가 컵라면을 워낙 좋아해서 팬분들이 걱정은 많이 해주시지만 어제 조금 몇 젓가락 정도 먹었습니다. 그거 찍어서 아마 오늘 그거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 멋쟁이 멋쟁이 멋쟁이.
드디어 저희 이제 라포엠의 비전 선포식이 열리는 날이죠. 지금 최근에 제가 주민 그 민증이랑 여권 사진을 다 바꾼 시점이라서 이 사진 써도 될 것 같은데, 운전면허증 갱신할 때 이거 해야겠다. 저는 이제 학교 수시 끝나고 바로 면허증 따서 그래서 틈틈이 운전할 수 있는 기회에 운전을 했기 때문에 초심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자 저희 프듀 예심 때 했던 곡들을 오늘 조금씩 조금씩 다 부르기로 했죠. 민성이는 여름의 끝자락, 채훈이 형은 일본도, 박기훈은 네순 도르마, 저는 BBT란다. 기훈이는 박기훈이라고 했을 때 진짜 귀엽잖아. 기훈이 그럼 뭔가 안 귀여워 나한테. 그쵸, 애정이 넘치는 거죠 기훈이. 너무 노는 사람 같잖아.
중후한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룩이고요. 또 이 흰 셔츠, 또 회사원들의 또 이 깔끔함. 이마를 또 살짝 보여줘야 이게 신뢰감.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관상이 딱 활짝. 뭐 그런 시끄러워요.
관상까지 나왔어.
예.
관상까지 나왔어.
CEO한테 어디?
아니야, 네 명이 분야가 다를 뿐인 거야. 총괄은 건물주가 총괄이죠, 여러분. 너 건물주야?
내가 건물주야?
맞아, 건물주 아들이지.
내가? 내가 대장이네.
아니야. 그럼 앞으로 우리 뭐 먹는 카드는 형 카드로 쓰자.
그치.
그럼 형 카드 우리 하나씩 들고 있자.
저는 라포엠의 바지 사장입니다.
진짜 바지 입으셨잖아요.
네, 무슨 드립이죠? 잼스 마이너스 100점. 오늘 핀마이크 이거 처음 껴보거든요. 좀 어색할 줄 알았는데 리허설 해보니까 뭐 오히려 더 편하더라고요. 오늘 아마 스티브 체스가 아닐까.
무대 씹어먹을 자신 있나요?
지금 살 빼고 있어서 무대 먹으면 안 되고요. 마이너스 100점. 아, 진짜요?
그럼 나 이게 끝나고
아, 그럼 90% 입장하면 얘기할게요. <laughs> 농담입니다. 아, 좋죠, 기분. 첫 팬미팅인데 컨셉이 딱 정해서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무작정 나와서 하는 것보다 뭔가 탁탁탁 맞게 해서 하니까 뭔가 된 것 같은 느낌이고.
여기만 다
한드라데이 내한 왔을 때 1층에 스탠딩석에 서가지고 노래 부르고 뛰어놀고 막 이랬었는데 좋네요.
잠깐, 라비키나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서서 하자.
서서 하고 라비킨 할 때만 모였다가 다시 가는 걸로 하자. 라비킨 할 때만 센터 모여서 라비킨 하고 다시 흩어지고.
역시 예술 무대를 또 이렇게. 날씨 진짜 너무 더운데 비 내려서 눅눅한 거보다는 그거보단 나으니까 이 안에 들어오면 아마 시원한 팬미팅 비전 선포식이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덥더라도 빨리 이제 객석에서 만나면서 좀 시원하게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라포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밖이 너무 너무너무 덥잖아요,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고요. 들어와서 아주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무더위 속에 오신 라비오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은혜를 또 어떻게 갚아야 될지 생각을 해보니까 팬미팅을 재밌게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 재미난 멋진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이제 오늘은 또 다행히 비는 안 오지만 또 엄청 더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 더위를 저희가 재미와 그런 노래로 감동으로 잠깐이나마 그 더위를 한번 공포영화 한 편 본 것처럼 딱 더위를 싹 날려버릴 수 있도록 무대에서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새롭게 갖고 나갈 앞으로의 라포엠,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비전 선포식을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틱톡을 많이 이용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할 건데요. 이 영상은 네, 팬미팅이 끝난 후 라포엠 공식 틱톡 계정을 만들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프로듀서 예심 오디션 마이크 앞에 섰던 그때 마음으로 돌아가서 팬텀싱어 개인 오디션에서 처음 불렀던 노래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다시 달려나가리.
박수!
이경영님이 부르는 아무 노래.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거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재밌네.
와!
고라니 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요?
행동모사까지.
오!
합격, 합격.
내 순더르마.
민성, 민성, This is me. 누군가에게 또 잊혀질까? 나나나나 창백한 아침을 보내.
자기 파트 하느라 까먹었어.
누군가에게 또 잊혀질까? 뒤척이다 깨어 창백한 아침을 보내. 노래 부르며
강은 불었나
저 불러주세요.
나를 삼.
이거는 이 정도면 라뷰님들이 1점 아니신 거예요?
켜라.
라뷰님들 100점! 형 빵점! 형 빵점!
넷이 이제 진검승부 하는 거예요.
아, 진짜 집중해서.
무릎까지 꿇으면.
진짜 집중해서 들을 거예요.
준비되셨습니까?
저 됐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아, 준비되셨냐고 형님.
네네네네.
대답을 해주세요. 대답을.
준비됐습니다.
네, 저도 준비가 됐고요. 자, 감독님 잘 부탁드립니다. 음악 틀어.
최성훈, 최성훈. <laughs> 나 진짜 이기고 싶어.
부정 출발 한 번 더 하면 탈락입니다.
오케이.
음악 틀어 주세요.
정민성! 정민성!
형.
나도 할 거. 뭐예요?
엑소의 마마입니다.
그러면 이 노래 인정해드리고 한번 불러볼까요? 우리 또 한번 같이. 소통하지 않을까
사랑하지 않을까
아픈 현실에 다시 눈물이 흘러.
시네마 파라디소 때 왜 수박과 멜론이었는지 너무 궁금해요. 과일을 가지고 나타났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과일이 수박과 멜론이었는데 도대체 수박과 멜론이 무엇을 뜻하느냐? 우리에게 선물을 줘놓고 들고 간 건 왜 민성이냐?
그거 드셨어요?
네, 다 먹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렇게 건너편에 그 과일집 옆에가 꽃집이 있었어요. 꽃집이 아무리 봐도 문을 닫은 것 같은데, 그러고 이제 옆을 딱 살짝 봤더니 그 수박과 멜론이 두 개가 붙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옆에 제 옆에 또 민성 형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있는 우리의 모습이랑 뭔가 우리 같다.
맞아.
그래서 형 이거 그리고 우린
우리 상품으로 가자. 언제나 변함없이 그댈 비추는 별처럼
내가 지켜줄게, 곁에 있어줄게. 스르르 이 밤이 지나가도록
오늘 라뷰의 긴 하루 끝에 예쁜 꿈들이 머물길 수고했어 참 잘했어 잘 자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뭐야?
잠깐.
너무 기분 좋죠?
너무 기분 좋아요.
왜 기분이 좋아요?
팬분 만났으니까요.
오,
뭐 울기만 하던데 뭐.
당연히 기분 좋은 거 아니에요? 아유.
오늘 진짜 많이 울었어요, 그쵸?
아, 진짜 많이 안 울었어요.
근데 채훈이 형이 울은 건 진짜.
진짜.
아, 잘 안 우는데
응.
역대급이에요.
깜짝 놀랐네.
응.
기훈이도 마지막에 좀 운 것 같은데?
저 울진 않았죠?
그럼 울지 않았으면 소감 얘기 좀 해주세요.
일단 시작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시작 때부터 좀 너무 울컥하는 감정이 저도 사실 올라와서 되게 힘들었거든요.
맞아.
네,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또 이제 같이 하면서 이제 막 많은 분들 박수도 쳐주시고 또 아직까지 이렇게 예뻐해 주시는 모습을 보니까 그게 그냥 너무 감사한
맞아.
맞아, 맞아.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첫째 날이 끝났습니다.
저희가 오늘이 끝인가요, 여러분?
아니요.
아니죠.
언제까지 하나요?
내일이요.
내일까지요.
여기 차분해지셨죠, 갑자기?
내일 5시에 한 번 더 있죠.
네, 오늘 저희가 첫 번째 팬미팅 무사히 끝이 났고 저희가 온 에너지를 쏟았지만 또 내일은 내일의 에너지만을 가지고
맞아요.
그럼요.
내일까지 끝까지 한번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째 날 끝!
끝. 내일 안 옵니다. 네.
내일 안 와?
안 온다고.
아, 안 온다고?
안 울어, 안 울어.
내일 만나요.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는 라포엠이었습니다.
라포엠이었습니다.
안녕.
안녕.